사십오 번 피트니스 초등부 남자 최강전 A 삼백 미터 경기 시작됐습니다. 사십육 번 김상현, 경희하이레포츠 마포, 사십칠 번 박지원, 경희하이레포츠 마포, 오십일 번 고현우, 경희하이레포츠 성동, 오십이 번 권순찬, 경희하이레포츠 성동, 오십삼 번 김건우, 경희하이레포츠 성동, 총 다섯 명의 선수입니다. 사십팔 번부터 오십사 번까지, 사십팔 번부터 경기번호 사십팔 번부터 경기번호 오십사 번까지 출전 선수분들 모두 트랙 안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후미 선수들 또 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. 자, 삼 코너, 삼 코너 진입을 했고요. 자, 사 코너, 사 코너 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자, 초등부 최강전 마지막 경기 피날레를 장식할 선수들, 오, 직선주로에서 과연 순위가, 어, 이거 과연 오십이 번, 오십삼 번, 오십이 번, 오십삼 번. 자, 사이좋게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